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 21, 22, 23, 2 2 2 2 2 2 2 2 2 23, 2 2 2 2 2 2 2 2 2 23, 2 2 2 2 2 2 2 2 2 23, 2 2 2 2 2 2 2 2 2 23, 2 2 2 2 2 2 2 2 2 23, 2 2 2 2 2 2 2 2 2 23, 2 2 2 2 2 2 2 2 2 23, 2 2 2 2 2 2 2 2 2 23, 2 2 2 2 2 2 2 2 2 23, 2 2 2 2 2 2 2 2 2 23, 2 2 2 2 2 2 2 2 2 와, 초계피 아이고, 거저당게 하겠다. 그, 가서 오른쪽, 바로 바로, 가서 오른쪽, 오른쪽, 뒤 뒤. 뭐야? 른쪽 그 오른쪽,